아, 왜 이렇게 추워? Always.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오늘은 저희 클래씨티비에서 야심차게 기획한 컨텐츠입니다. 바로 무스탕 컨텐츠. 저희가 또 작년에 톰하디 무스탕으로 유명한 콕핏 usa 무스탕을 제가 직접 해외 직구를 해가지고 리뷰를 한 걸로 살짝 히트를 쳤었죠. 그래서 올해도 무스탕 관련 컨텐츠 문의를 많이 주셔서 올해는 아예 무스탕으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들의 무스탕을 쫙 모아가지고 가격대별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지금 아직도 오고 있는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중간중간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이렇게 여러 무스탕을 입어봐야 여러분들께 진짜 괜찮은 무스탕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노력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원래는 보머 자켓이라고 해야 맞지만 무스탕이라고 통칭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대한민국이잖아요. 또 십육 강도 같지 않습니까? 자, 이제 초장부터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무스탕은 비용 투자를 좀 하시긴 하셔야 합니다. 이게 제가 아주 옛날에 <laughs> 한 이십 대 초반 정도에 구매를 했던 무스탕인데 지금 맞지도 않아요, 사실. 이번 컨텐츠 때문에 옷장에서 한번 소환을 해봤는데 너무 추워요. 그리고 싼티가 좀 나죠. 본격적으로 브랜드들별로 무스탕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떤 무스탕을 골라야 하느냐, 그 기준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가지예요. 첫 번째는 고급스러워야 한다. 무스탕은 사실 저 사람 좀 괜찮은 옷을 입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소재를 잘 고르셔야 돼요. 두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이 양털 칼라 부분이 커야 남성스러운 볼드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입었을 때 톰하디처럼 역삼각형 실루엣을 좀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살짝 상남자 느낌. 그리고 은근히 눈에 띄는 건 이 지퍼더라고요. 지퍼가 얼마나 고급스러운가, 요, 요 디테일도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봤습니다. 세 번째는 가격이죠. 이 무스탕은 사실 가죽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기가 상당히 쉽지 않죠. 절대적인 가격 자체가 비싸다 이거보다는 이 정도 퀄리티면 이 정도 가격을 주고 살만하다, 합리적이다, 그런 생각이 들도록 하는 제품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네 번째는 보온성이에요. 이 무스탕 하나만 딱 입어도 따뜻해야 된단 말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활동성입니다. 무게는 가벼울수록 좋겠죠. 그리고 이 무스탕 자체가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잘 고르셔야 되고 암홀이 좁으면 되게 불편해요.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떤 무스탕이 좀 괜찮은 무스탕인가, 저희가 총 여덟 개 브랜드의 무스탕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각각 브랜드의 어떤 장단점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보면서 제 주관적으로 점수도 한번 매겨서 결론적으로는 이 브랜드의 이 제품들은 진짜 괜찮다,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입어볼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자라의 무스탕인데 삼 년 전에 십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 지금은 자라에서 더 이상 제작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무스탕 디자인을 그대로 본딴 제품들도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대체로 좀 저렴하지만 실제 그런 무스탕을 입었을 때 느낌을 내기는 좀 힘들다. 그래도 비쓰리 보머 자켓의 그런 디테일들을 좀 충실하게 반영을 했다. 지퍼도 이제 그냥 자라 지퍼인데 되게 이제 모던한 컨템포러리 느낌의 지퍼죠. 마감이 막 좋진 않아요. 그리고 보온성도 사실은 한겨울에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보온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 무스탕은 조금 투자를 해야 진짜 무스탕스러운 걸 입을 수 있구나. 비교를 드리기 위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다. 간절기에 입기에 좋은 자켓이다. 다음은 신흥사의 비쓰리 bomber 자켓입니다. 신흥사의 무스탕은 하트 시그널 제가 애청자거든요. 강렬씨가 매기로 등장을 했잖아요. 뭐 여러 데이트를 하실 때 무스탕을 입고 나왔어요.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저거 사고 싶다, 어디 거지? 엄청 찾다가 신흥사 것이란 걸 알게 됐어요. 강렬님 같은 경우에는 주문 제작으로 그걸 제작을 한 걸로 알고 있고, 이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비쓰리의 되게 충실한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은 칠십만 팔천 원이거든요. 가성비가 좋은 거죠. 보급형 콕핏 usa 무스탕 같은 그런 느낌? 지퍼도 이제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입었을 때 이 손목이 좁아지는 디테일, 이것도 이제 비슷해요. 저는 콕핏 usa 딱 입었을 때 손목으로 바람이 안 들어오는 그게 되게 좋았던 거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꽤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를 잠글 때 가죽 원단이 한 번 더 덧대어져서 방풍을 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굉장히 비슷합니다. 입었을 때 콕핏 유에스에이보다 가볍고 이 가죽이 훨씬 부드러워요. 활동성이 좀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근데 그만큼 가죽이 되게 두껍진 않다. 그리고 이 양모의 밀도가 높진 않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보온성이 그렇게 엄청 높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청 디테일하게 이 마감까지 보면 차이가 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어, 저는 이 정도면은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놀랬어요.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양털 부분은 고급스러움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실제로 제가 입었을 때도 털이 좀 많이 빠지긴 하더라고요. 새 거라서 많이 빠질 수 있는 점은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 결론은 이 가격에 이 정도 무스탕이면 살만하다. 정말 괜찮다. 자, 다음은 산드로입니다. 산드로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부가 처음 무스탕을 사야겠다고 결심을 했을 때 가장 처음 둘러본 브랜드였어요. 산드로는 이천사 년에 프랑스에서 설립된 컨템포러리 브랜드이고요. 재킷, 코트, 무스탕, 가디건 등등 이런 아우터들이 되게 유명하고, 개인적으로는 이 가죽의 질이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서 무스탕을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방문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백화점도 좋지만 아울렛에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가성비 좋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제품은 shearling 칼라 bomber 자켓인데, 일단 저희가 최대한 좀 비쓰리 계열의 그런 무스탕을 좀 모아보고 싶었는데 산드로에서는 현재는 그런 걸 좀 찾기 힘들어서 어쨌든 브랜드 측에서 bomber 자켓을 하나 대여를 받긴 했는데, 보시다시피 비쓰리랑은 거리가 좀 있고 지원 자켓이랑 좀 비슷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무스탕의 두께가 아니에요. 얇습니다. 가죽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너도 따로 이제 뭔가 보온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겨울에는 춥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좀 모던한 컨템포러리 느낌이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실루엣도 그렇고 가죽 질감이나 퍼 질감 같은 것도 되게 현대적으로 재해석이 되게 잘 된 느낌이에요. 지퍼에도 산드로라고 쓰여있는데 지퍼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뭐 하이엔드 럭셔리까지는 아니지만 괜찮은 자켓을 입었다, 그런 느낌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봄, 가을 정도에 하나 있으면 정말 잘 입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아웃스탠딩입니다. 아메카지 기반의 브랜드이죠. 천구백 년대부터의 어떤 workwear, military, 바이크, 아웃도어, 빈티지 이런 의류들에 대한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제품명이 비쓰리 무통 자켓이에요. 소재는 이제 양가죽이랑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이탈리아의 tannery들이 모여서 최고 품질의 베지터블 가죽을 생산하는 협회인 베라펠라 협회의 가죽 정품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베지터블 가죽이 굉장히 빈티지하면서도 투박하고 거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다만 주름이 이제 굉장히 잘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근데 그것도 좀 자연스럽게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생길 것 같고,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부분에 이제 포켓도 아웃 포켓으로 따로 붙어 있고, 밑에 또 가죽이 하나 덧대져 있고, 이 어깨 부분에 여기에도 이렇게 가죽이 그냥 튀어나오게 덧대어져 있고, 팔 부분에도 하나 더 덧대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팔을 막 많이 댄다든지 내구성이 좀 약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아웃스탠딩에서 퍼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엄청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몽글몽글한 덤블 가공을 한 것도 뭐 예쁘고 하지만 퍼 느낌이 나게 가공된 게 훨씬 더 좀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칼라가 여기에 딱 붙을 수 있도록 이게 버튼이 하나 숨어 있어요. 그리고 입었을 때 보온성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되게 따뜻해요. 그리고 그 보온성에 비해서는 좀 가벼운 느낌도 있습니다. 일단 이 cuffs 부분이 조여지면서 손목 안쪽으로 바람이 안 들어오는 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 지퍼 쪽에 원단이 하나 더 덧대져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좀 보온에 도움이 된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다 양털로 덮여 있어서 보온성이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속 만지다 보니까 가죽 자체가 이제 되게 얇다고 해야 되나? 내구성에 있어서는 오래 입어봐야 그 부분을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목 뒷부분에도 에이징 씨씨씨라는 브랜드랑 협업을 해서 이렇게 체인 같은 걸 걸어놨는데 그것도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있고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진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구나 생각이 드는 무스탕인데 계속 보다 보니까 단점을 하나 찾았습니다. 요 가죽이랑 허리 부분의 스트랩 쪽이 고급스러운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마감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만듦새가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드디어 제 무스탕입니다. 콕핏 유에스에이의 비쓰리 sheepskin bomber 자켓. 장점은 따뜻하고 입었을 때 진짜 덩치가 좀 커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상남자가 된 자신감과 당당함을 주는 것. Originality가 많이 살아있고 디테일들이 진짜 제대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치명적인 단점,
활동성입니다. 가죽이나 털도 너무 두껍고 해가지고 암홀이 되게 넓음에도 불구하고 가죽이 너무 빳빳하고 단단해서 아직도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가죽이 두꺼운 만큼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것도 사실은 활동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고요. 해외 직구만 가능하다는 거, 이것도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고가의 의류를 샀는데 막상 한국에 왔어. 내 몸에 안 맞아. 그럼 거기서부터 굉장히 이제 불편해지거든요. 하지만 뭐 그런 단점들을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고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겨울 아우터인 건 확실합니다. 다음은 요즘 핫한 브랜드죠. 느와르 라르메스입니다. 어느 순간 무스탕 입문 브랜드로 많이 떠올랐더라고요. 원래 그 국내에서 무스탕의 강자로 꼽혔던 디아프바인과 요즘에 좀 비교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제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좀 좋다는 평이 많은 브랜드이고, 무스탕, 가죽 자켓, 라이더 자켓, 스웨이드 자켓 이런 게 좀 유명하죠. 예쁘기도 하고. 사실 이번 무스탕 컨텐츠를 위해서 여러 브랜드에 연락을 드렸는데 느와르 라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저희한테 보내주셨어요. 제대로 이렇게 입어보고 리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저는 객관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시어링 같은 경우에는 터치감이 부드러운 메리노스 shearing을 썼다고 하고, 스페인산 원피인데 이탈리아의 최고급 가죽 가공업체에서 이제 무두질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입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활동성이 되게 좋아요. 가볍고, 근데 거기에 비해서 보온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통적인 비쓰리 디테일들, 그런 것들을 살리기보다는 모던하고 컨템포러리 느낌으로 디테일을 좀 재해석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소매 같은 경우에도 지퍼가 달려있고, 메인 지퍼 같은 경우에도 two-way 지퍼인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퍼 느낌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되게 마감이 좋습니다. 제가 방금 소개드렸던 콕핏 유에스에이랑 완전히 정반대인 느낌이에요. 저처럼 이제 뭔가 클래식이나 댄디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완전히 캐주얼을 입으시는 분들도 활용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점에서 저는 포인트가 되는 게 이 two-way 지퍼인 것 같고, 아 그리고 또 신경을 좀 많이 썼다고 느껴지는 게, 보통 무스탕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이 안감이 굉장히 차가운 안감이거든요. 바람을 막아준다 정도. 근데 느와르 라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안감을 또 신경을 썼어요. 안감이 되게 따뜻한 안감이에요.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확실히 좀 보온성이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cuffs 부분에 밴딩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혹은 cuffs가 좀 좁아진다든지 해서 손목 쪽으로 바람이 좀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이건 정말 솔솔 들어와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무스탕을 입었을 때 상남자다운 그런 느낌은 좀 안 들어요. 무스탕 특유의 그 강한 캐릭터가 많이 느껴지진 않는다. 하지만 굉장히 만듦새가 좋게 잘 만들어진 무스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드디어 디아프바인입니다. 이천이 년에 설립된 브랜드이고, 특히 무스탕이나 이런 가죽 재킷류를 구매할 때 항상 손에 꼽히는 브랜드이죠. 가죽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디아프바인의 모든 레더 제품들은 유럽에 있는 가죽 tannery사들의 어떤 파트너들과 함께 모든 공정을 하나씩 지정 발주해서 생산한다고 하죠. 그리고 이런 좋은 품질의 원단을 직거래로 제공받아서 제품을 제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린 제품도 이제 비쓰리 기반으로 제작된 제품인데, 일단 딱 봤을 때 가죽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확실히 이 양가죽뿐만 아니라 이런 각각의 라인들을 신키피역이라고 일본에 되게 유명한 말가죽 tannery가 있어요. 저도 좋아하는 메종드 히로안이라는 브랜드에서도 쓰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런 말가죽을 사용을 해서 이런 캐릭터 라인들을 잡아준 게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요. 등판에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은 영국산 bridle leather예요. Bridle leather의 특징은 이렇게 보면은 하얀 가루라고 해야 되나? 뭐 좀 그런 느낌의 질감이 있거든요. 이 벨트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bridle leather는 시간이 지나면 손때가 타면서 반들반들해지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부분 디테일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구나 이런 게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지퍼도 two-way 지퍼인데 왈데스라는 브랜드의 빈티지 지퍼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투박하고 좀 클래식한 비쓰리 디자인이 좀 많이 반영이 되어 있어서 two-way 지퍼긴 한데 앞서 말씀드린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는 캐주얼이랑 어울리기가 더 쉽진 않을 것 같다. 양털이 일단 되게 고급스러운데 많이 빠지더라고요. 이것도 또 새 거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부드러운 건 아까 아웃스탠딩 털이 더 느낌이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조금 빳빳한 느낌? 그리고 이제 아웃스탠딩의 무스탕처럼 여기에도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잠글 수가 있죠. 개인적으로 입어봤을 때 스냅 버튼을 잠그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 칼라부터 어깨까지가 굉장히 좁아지면서 입었을 때 밸런스가 좀 안 예쁘더라고요. 다른 그 국내 브랜드 무스탕들에 비해서 가죽이 좀 더 뻣뻣한 느낌이 있고, 그럼에도 입었을 때 너무 헤비하진 않아서 오리지널 비쓰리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부담이 덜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엄청 캐주얼한 느낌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하면서 여러 브랜드들의 홈페이지를 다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막 보면서 주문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디아프바인이 되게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있었어요. 무스탕을 많이 팔아본 느낌. 그 상세 페이지를 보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뢰가 좀 많이 갔습니다. 진짜 무스탕을 되게 잘 아는 브랜드다. 다음은 올세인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국의 이스트 런던에서 시작된 컨템포러리 브랜드죠. 무스탕이랑 가죽 자켓이 유명한데 특히 이제 양가죽의 질감을 되게 잘 살린다는 그런 평이 있습니다. 대체로 좀 팔기장이 좀 길어요. 근데 이번 무스탕 같은 경우에도 긴데 이렇게 말아서 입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소재는 백 퍼센트 염색한 양가죽입니다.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원래 이렇게 저는 몽글몽글한 덤블 가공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고급스럽게 잘 가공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올세인츠 무스탕의 가장 큰 장점은 핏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스탕을 뭔가 오버핏으로 만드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버핏 실루엣을 밸런스 좋게 좀 잘 만들었다. 그리고 따뜻해요. 엄청 가볍고 활동성이 좋은데 따뜻해요. 그럼 이제부터 <laughs> 단점을 말씀드리면
제 검정색 모크넥이 지금 털 투성이가 됐는데 <laughs> 처음에는 털이 진짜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런고 하니 이 올세인츠의 shearling 자켓은 타사 대비 퍼 함유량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퍼가 많이 빠질 수 있다, 아예 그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사용 전 테이핑을 한번 하셔라 라고 쓰여 있는데 그걸 제가 지금 봤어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굉장히 단점은 뭐냐면 이렇게 잠그고 나면 요게 좀 애매해.
이렇게 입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잠그면 또 이것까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귀찮다. 입고 벗을 때 귀찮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또 예쁘긴 해요. 근데 귀찮다는 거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긴 한데 이 벨트 부분이 이렇게 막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이 이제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데 충분히 굉장히 좀 고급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비싸게 느껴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덟 개 브랜드의 무스탕을 다 입어봤는데요. 저희가 <laughs> 평가표를 만들었습니다. 다 같이 엄청 고민하면서 평가를 했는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짜잔! 일단은 제가 왜 콕핏 유에스에이의 무스탕을 골랐는지는 스스로 이제 인지를 하게 됐어요. 활동성이 이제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해외 직구밖에 못한다는 거, 그런 점들을 좀 제외하면 확실히 좀 가장 마음에 드는 무스탕을 샀다. 그건 이제 다시 한번 깨달았고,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쇼트 엔와이씨나 이스트맨 레더나 리얼 맥코이나 콕핏 유에스에이나 이런 브랜드들은 사실 국내에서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해외 직구를 해야 되는 브랜드들 말고 국내에서 접근성이 좋은 브랜드들을 리뷰해보자는 게 사실 좀 취지였기도 하기 때문에 다음 순위부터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공동 이 위가 지금 제가 디아프바인이랑 신흥사를 넣었는데 둘의 퀄리티 차이는 좀 많이 나요. 사실 가격 차이도 거의 뭐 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근데 이 신흥사의 점수를 높게 준 건 사실 가격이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 위는 아웃스탠딩입니다. 아웃스탠딩은 일단 디자인이 진짜 말 그대로 outstanding하고 멋지고 전체적으로 평타 이상은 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느와르 라르메스. 컨템포러리 디자인이긴 하지만 패턴이나 실루엣이 되게 좋았다. 그리고 고급스럽다. 그 다음이 이제 올세인츠. 올세인츠는 진짜 <laughs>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서 좀 제가 점수를 낮게 줘서 순위가 좀 떨어졌고, 그 다음 산드로는 다른 무스탕들이랑 사실 너무 결이 달랐어요. 이 산드로라는 브랜드가 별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원 가죽 자켓이랑 비슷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자라는 팔 위로 넣었습니다. 아, 이렇게 저희 어떤 주관적인 평가를 좀 해봤는데 말 그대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그런 큰 의미 부여를 하기보다는 무스탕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 정도의 지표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명품 브랜드들에서도 무스탕이 나오죠. 근데 지방시의 무스탕을 리뷰한다, 이게 사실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겨울에 무스탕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올겨울에는 멋진 무스탕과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